어, 이번에는 지금 두 가지 동영상을 제가 몇 가지 찍었었는데요. 그걸 보신 분들은 아마 이제 좀 이해를 하실 건데, 그럼 제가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왜 곡식이 좀 건강 쪽에 제가 설명을 했었어요. 예전에는 곡식의 그 동영상이나 글을 참 많을 건데, 왜 다이어트 쪽에 이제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를 방향을 좀 바꾸어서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원래 곡식은 인간한테 가장 완벽한 음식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든 제가 보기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든 최고로 좋은 거를 곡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곡식을 즐겨서, 곡식이 가장 즐겨서 하면요, 저렴하면서 모든 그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으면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론은 제가 안 게 아니고 오천 년 전에 전부터 우리 인간들이 임상으로 사람들이 먹어오면서 얻어온 결론이에요. 그런 속에서 얻어진 황제내경의, 그러니까 어, 한의학의 그 가장 큰 원전이고요. 예. 원전에서 곡식은 육장육부의 기운을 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자체는 단지 도움을 주고 고기는 힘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곡식이 유일하게 당신에게 기운을 준다고요. 기운을 주거든요. 그 말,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 곡식을, 유엔 제가 또 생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지만, 곡식을 잘 드시는 분은 내가 기운을, 세포들이 몸 전체가 기운을 잘 받기 때문에 내가 긴장을 안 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제가 한 가지 예로요. 그러면은 곡식 생식이고 뭐가 다 싫어요. 그런데 내가 칼로리를 줄이고 싶고 할 때 가장 좋은 다이어트 음식은 뭐냐면요, 한 밥그릇 안에 한 삼분의 일을 잡곡밥, 다양한 잡곡을 넣으세요. 잡곡밥을 하시고 위에 비었죠, 삼분의 일. 거기에 짜고 시큼하게 어떻게 간이 될 수 있는, 좀 간이 좀 강한 수 있는 걸로 뷔페처럼 그냥 그 위에만 조금씩 필요한 걸 좀 얹으세요. 짭짤하면서 뭘. 그래서 그 한 공기를 식사를 하시면은 제가 보기에 칼로리도 줄이고, 예, 다이어트도 되고 건강에 무리도 가지 않는 상태에서 어떤 가장 좋은 이상적인 음식이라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식사량을 줄일 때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밥을 양을 줄여요. 제가 알기로는 밥 양을 한 삼분의 일 이하로 먹더라고요. 그래 살이 빠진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칼로리를 줄인다고. 그래갖고는 막 야채를 먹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저는 이 삼분의 일만 갖고요, 제가 생활할 수 없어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긴장을 해요. 내가. 세포는 굶어 죽으니까 내가 긴장을 해요. 그래서 내 지방 축적률이 증가가 돼요. 지방 축적률이 내가 증가를 하니까 지금은 이렇게 먹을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먹냐고요. 조금 있으면은 다시 다른 걸 먹지 않습니까? 그럴 때 칼로리가 느려질 때 확 살이 찌게 되죠. 예. 그래서 어, 그런 개념에서 일단은 곡식은 가장 육장육부를 기운을 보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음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고요. 가장 권위 있는 한의에 동양에서 권위 있는 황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양학적 분석으로 보셔도 곡식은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풍요로워요. 과일, 야채는 수분, 비타민, 미네랄이 있어요. 곡식은 미네랄까지도 풍요롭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과일, 야채는 수분하고 비타민이 좋아요. 그래서 보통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이렇게 본인의 세포를 구성하는 그거예요. 예. 이 재료예요. 중심적인 재료. 그래서 중심적인 재료를 안 주고 수분과 비타민을 주면요, 세포는 재료, 아까처럼 이게 건물을 쌓을 때 벽돌을 못 만든단 말이에요. 벽돌을 만들 때 재료가 뭐예요? 모래, 뭐 자갈이나 돌 종류나 모래나 이런 게 있어야 이 벽돌을 만들어요. 아니면은 돌이 있던지, 맞죠? 흙담을 쌓을 때, 예? 돌담을 쌓을 때 돌이 중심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중심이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고 이 시멘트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벽돌을 쌓을 수 있어요, 백면을? 절대 못 쌓잖아요. 그런 것처럼 곡식도 그런 중심적인 에너지라는 거죠. 그래서 영양학적으로도 봐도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풍요하기 때문에 서양적인 영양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음식이 생식입니다. 그리고 유전적, 구조적 측면에서도요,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그냥 넘어갈게요. 어금니는 원래 뭘 씹게 돼 있냐면 곡식을 씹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금니가 인간은 안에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스무 개. 앞니는 여덟 개, 이십오 퍼센트, 송곳니는 고기를 씹는데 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유전적으로 치아의 구조로 보는 이것도 과학적인 방법이죠. 그러니까 어, 화석을 발견해요. 뭔가가 죽은. 그러면은 턱뼈를 보고 이것이 뭘 먹고 자란 야생동물인지 초식동물인지 분석하는 때 쓰는 방법이에요. 그럴 때 어금니는 가장 풍요롭기 때문에 인간은 이만큼 먹어야 된다. 이런 그쪽에서 주장하는. 많이 먹었을 거야. 그래서 이는 어금니를 가졌을 거야. 주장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유전적으로, 예, 오랜 진화 과정에서요, 이걸 많이 먹어서 생활했기 때문에 어금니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곡식을 먹게 돼, 먹어야 건강해진다는 게 이렇게 또 유전적으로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건 아니더라도 생식에 이제 곡식은 중요하고요. 화식보다는 아까처럼 칼로리를 줄이면서 센 거를 먹어야, 그러니까 화식을 먹을 때는 칼로리를 사십 그램처럼 곡식 생식을 제가 먹을 드릴 때 보면은 한 백오십, 육십 칼로리 정도 나오는데 그 정도로 줄이지를 못해요. 화식을 해보면은 그거보다 좀 더 먹어야 돼요. 제가 보기에 한 오백 뭐 정도 아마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한 오백이면은 오백을 누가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모르게 한 오백, 오륙백을 드시면은 하루에 맞죠? 한 천오백이나 한 천팔백 정도 먹으면서 서서히 이렇게 조금씩 건강한 몸 상태로 그래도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생식으로 먹을 경우에는요, 양을 확 줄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에너지가 센 거는 충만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몸이 원하는 걸 자꾸 영양이라고 보지 마시고요. 몸은 나도 살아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아 움직이는 기나 생명력이나 에너지를 원해요. 그게 답이에요, 그냥. 이거를 뭐 다르게 설명하려면 복잡고요. 그 다음에는 한 가지는 화식을 먹고 쭉 지내보세요. 그러면 문제가 와요. 특히 이제 아, 이런 경우도 설명이 가능하겠죠. 그 동물을 키울 때, 예, 사료도 보면요, 동물도 건강하게 키우게 사료에도 센 거로 만들어요. 왜요? 화식을 자꾸 주면 동물이 병이 나요. 동물도 그래요. 특히 본인이 키우는 애완동물들, 예, 한번 키울 때 그러면은 사료는 뭘로 만드는지를 한번 보셔도 알아요. 혹시 애완동물을 키우신 분은. 그와 마찬가지로 뭐 물고기도 마찬가지로 끓인 거 안 주잖아요. 안에 있는 필요한 내용을 주면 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도 원래는 살아오기에 센 걸 먹었던 기간이 더 길고요. 화식을 즐긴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화식을 드시는 것보다는 생식을 드셔야 그냥 어, 에너지가 몇 배, 열 배, 스무 배 이상 더 풍요롭다고 이렇게 그냥 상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자연의 생명의 기운을 공급하는 게 생식이에요. 이게 가장 제가 예, 주장하는 가장 일 번, 이게 이유죠. 생식이 좋은 점이. 그 다음에 장 청소도 되고 혈액 청소도 해주는 거죠. 몸을 깨끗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보통 건강해지라고 또 생식을 권하는 이유예요. 장을 청소하고 어, 몸을 건강해지라고. 그 다음에 허약한 체질도 체력이 개선된다. 아까 지금 생식은 기운을 공급을 하니까 좋아지죠. 이거는 이제 곡식 생식의 효력은 더 이렇게 좋아요. 일반 생식은 이렇게 되진 않아요. 이건 잘못 쓴 것 같는데, 어, 제 같은 곡식 생식은 허약한 체질과 체력 개선에, 이거는 생식이 왜 좋은지에 대한 자료를 제가 모은 거고요. 곡식 생식이 더 이렇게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요. 알칼리성 식품이고 생식은요, 영양소가 풍부하고 맑은 정신, 뭐 집중력도 높게 하고, 혹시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때문에 생식을 하시잖아요. 다이어트도 되지만 혹시 일한다든지 공부할 때 공부도 잘 되고 일도 잘 됩니다. 그리고 필수 영양소도 풍부하고, 어, 두 개가 중첩이 됐네. 소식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가 된다는 거죠. 이게 원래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생식의 중요성이나 효능은 어, 인터넷 사이트에 이렇게 보시면요, 많이 나와 있을 건데, 어, 이제 결론을 제가 내면요, 저희가 생각하는 하늘건강법에서의 제가 주장하는 다이어트는요, 한마디로 하면은 그냥 곡식 다이어트를 하십시오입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라는 개념보다 다이어트를 당신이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영양이 있는 곡식 생식을 그냥 드십시오. 제 말은, 주장은 드십시오. 다이어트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양을 줄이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이어트는 분명히 될 건데 양을 줄이려고 너무 하지 마시고 하루에 풍요로운 내가 원하는 영양을 주십시오. 그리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새끼생식을 하시고 몸을 건강하게 지내시면은 자연스럽게 몸은 내 지방 축적률은 전시체제에서, 본인은 지금 전시체제예요. 이제 평화로운 상태가 돼요. 그래서 지방 축적률이 떨어지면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그럴 때 더 빨리 빼고 싶다. 그럴 때는 칼로리를 계산해서 칼로리를 줄이시면 됩니다. 칼로리를 많이 줄인 사람일수록 더 빨리 빠지겠죠. 맞죠? 그리고 한 가지, 한 삼 개월을 빠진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상태가 빠졌어요. 이거를 유지를 하고 싶으면은 그게 내, 내 지방 축적률이 끝까지 도달한 건 아니거든요. 본인이 인위적으로 칼로리를 줄여서 도달한 거지 아직 지방 축적률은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평화로운 상태를 지방이 내 몸무게 유지되게 삼 개월을 지속하시라는 거죠. 힘들어도. 그러고 나서 막 즐기세요. 단 내가 원하는 에너지는 충분히 주면서 곡식생식을 하시면서 즐겨요. 그러면은 정말 이상적인 상태, 날씬한데 찌지 않는 상태, 즐길 수 있는 상태, 몸이 될 거라는 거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그 먹, 먹고 싶은 게 있어갖고 힘들어 하시는데, 가장 좋은, 그럴 때 가장 제가 이상적인 거는요, 위가 차가우면은 배가 고픔을 느끼고요. 두 번째, 당이 부족하면 일시적으로요, 배가 고픔을 느껴요. 그럼 두 개를 동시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요, 따뜻한 물에 칼로리를 많이 하지 마시, 늘리지 않게 되기 때문에 꿀이나 유기농 설탕 같은 걸 넣어 가지고요, 따뜻한 물을 좀 너무 달게 하지 마시고 맛있게 한 잔을 한 이백 정도의 따뜻한 물을 타세요. 그거를 천천히 식혀가면서 드세요. 왜? 빨리 먹으면은 더 먹고 싶어요. 그런데 몸은 있잖아요. 먹고 나서 한 오 분만 지나면은, 그건 또 외행상 복잡한 또 설명을 해야 되지만, 하여튼 오 분 정도만 지나면은 포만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물을 식혀가면서 먹을 수 있는 물을 해서 차를 이렇게 식혀가면서 천천히 즐기시라는 거죠. 오 분을. 그래서 그게 혹시나 부족해. 그러면 한 잔을 더 드셔도 돼요. 그렇게. 그런데 뭔가 먹고 싶을 때 제발 빈속에 다른 걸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은 다이어트도 안 되고 칼로리도 깨어지면서 몸은 몸대로 나빠지고, 뭐 초콜릿, 과자 뭐 이러느니 그냥 제 같으면은 꿀을 한 두세 숟가락 더 먹, 더 먹는 게 낫겠죠. 그런데 그걸 이렇게 퍼먹으면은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그걸 적게 하면서 포만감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을 식혀갈 수 있는 물에다가 타서 차 먹듯이 식혀가면서 드시면은 그걸 다 먹을 때쯤 되면은 참을 수 있어요. 다음 식사 때까지. 그래서 참고 다음 식사를 하시고 이렇게 또 즐기는 거죠, 중간에. 그렇게 하시면은 어, 편안하게 마음도 편안하고, 그러니까 너무 억지로 해가지고 마음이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 가능한 방법을 쓰세요. 본인이 지금 억지로 줄이기도 힘들면요, 너무 줄이려고 하지 마시고 길게 가시고요. 그게 되고 빨리 하고 나는 그럴 것도 자신 있고 한다면은 두 끼, 세 끼 생식을 실천하시면 되죠. 음식을 먹지 않는 칼로리를 확 줄이는 방법을 실천하시면은 확실히 되죠. 그래서 제가 제일 강하게 추천하는 거는 세 끼를 생식을 하시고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으시면은 정말로 어, 일 년을 노력해야 될 걸 한 달 동안에 많이 되고, 또 안정적으로 먹으면요, 식욕이 땡기지가 않아요. 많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식욕이, 강한 식욕이 그 일반적인 다이어트와 다르게요. 칼로리를 줄이는 일상적 영양이 부족한 굶는 다이어트와 다르게 뇌를 만족시켜주는 그러면서 다이어트를, 칼로리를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면요, 그렇게 강력한 식욕이 없어요. 그래서 참아질 수도 있고, 예, 하기 때문에 좀 즐기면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찾아서 하십시오. 더 구체적인 것을 원하시면요, 하늘건강법 카페에 저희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본인에 맞는 다이어트법을 찾으시고, 혼자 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들도 이제 보통 전화 고객 관리하듯이 전화 관리도 하고 서로 또 서로 간에 이렇게 글도 일기를 써가면서 글도 올리고 하면은 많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